안녕하세요, 여러분. 지금 영상이 저작권을 먹었거든요. 영상이 저작권을 먹었다. 자, 무슨 영상이냐. 제가 이제 여러분 지금 올림픽이 그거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올림픽 쇼트트랙 있죠? 쇼트트랙 금메달 땄잖아요. 그래서 쇼트트랙 금메달 딴 그 리액션 영상을 제가 편집해서 오늘 올릴 예정이었어요. 그래서 제가 폰으로 TV를 찍었죠? 근데 그게 문제가 된 거예요. 저작권에. 제가 잘 알아보고 했어야 되는데 무턱대고 해가지고 지금 저작권을 먹었거든요. 그래서 보통 뭐 음악 저작권이나 이런 경우에는 노란색으로 저작권 침해하고 수익 창출 못하고, 예, 그래서 영상은 올라가는데 이거는 음악이 아니라 그냥 본 내용이 다 저작권이 걸려가지고 지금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이렇게 제가 일단 다 해봤어요. 처음에 올리길래 안 되길래 본 내용을 모자이크 처리를 해봤어요. 그리고 썸네일까지 모자이크 처리를 해봤어요. 근데 썸네일 모자이크 처리하니까 되는가 싶더니 안 되더라고요, 또. 이런. 근데 제가요, 예전에 영상 이렇게 못 올리고 날라갔을 때는 울었거든요? 맞죠? 울었는데 이제는 안 울어요. 행복하게 고구마를 먹고 있답니다. 아주 좋죠? 네, 울면 안 돼요. 울면 안 돼. 누가 이런 것 가지고 웁니까? 그리고 이번에 오늘의 교훈. 저작권을 공부하자. 오늘의 교훈 2. 여분 영상 만들어 놓자. 편집을 좀 열심히 하자. 편집을 미리미리 하자. 그러면 이제 다음에는 더 <laughs> 괜찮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 안녕.